깜바레.
깜바레.
어, 자리하잖아.
아무 영웅이나 일단 들어. 아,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아, 먹음직스러운 위도우가.
딸피, 딸피, 딸피 내 거.
어, 불쌍치다. 예, 불쌍치다.
이 시간부로 우리는
아,
아닌데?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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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뭐야.
오, 라인 형님.
저도 갑니다.
위치 변환
힐 pack.
아무나 박아라.
이건
남자, 남자다.
남자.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어, 뭐야 이거.
영.
와. 어, 진짜 나와버렸네.
오!
아, 저, 전 아무것도 몰라요.
완우.
살려주세요.
왜?
개꿀맛돌이, 개꿀맛돌이, 개꿀맛돌이.
아,
네.
야, 저거 안 되지, 안 되지.
아유, 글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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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쩍.
아, 미안해요.
뽀뽀, 뽀뽀, 뽀뽀.
뭐야, 또 인사.
이건 좀 선 넘는데. 아이고, 이건 선 넘는데.
어, 겐지, 겐지 메르세트
아, 어디 가요?
아,
<laughs> 어디야? 뭐야, 라인하르트 뭐예요?
야, 저기 라인이랑 디바랑 윈스턴 싸운다.
네? 안 돼.
다들 팝콘 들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무섭지.
어.
뭐야 이거? 멀리 멀리.
안 돼, 영원아.
과학의 진실.
메이 잡아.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어?
엉덩방아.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이다, 임마.
엉덩방아.
아, 아깝다.
엉덩방아.
아이고.
아, 죽었다.
아니.
공포의 쓴맛, 아, 하지 말아주세요. 공포의 쓴맛. 어, 뭐야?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어.
영원 빡대, 임마.
여기까지 먹으면 아, 완벽해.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아이고,
공포의 쓴맛,
아니, 메르시 뭐야?
아, 누가 공포의 쓴맛이라 그러는 거야? 아우, 더 부끄러 걸리겠네.
루시우 뜨자. 나랑 뜹시다.
안 돼!
나랑 뜹시다.
이동이야!
아!
저건!
뭐야?
살려줘!
아, 아, 아.
어? 각인데 이거?
아, 킹가 도리사네. 이러면 또 못 참지.
야호!
아니.
우와.
와, 나 날아다녀 계속. 난 분명히 애쉬인데?
어? 힐인데? 이도니 저거.
아.
<laughs>
야, 누나. 아, 오리사, 오리사. 어, 안 되겠다.
머머리 빔! 따다다다다다. 아, 아. 여가 너무한 거야.
어, 몸빵이다.
사이로 보인다는.
왜?
와.
어, 맛있다.
여기 밑에 미친.
어, 맛있다.
내 박스 뭐야? 무서운데.
어, 맛있다.
안 돼, 팔아, 팔아. 아, 와, 나, 나 너무 빡세다.
안 돼! 안 돼! 간지로 시작이.
나이스.
우와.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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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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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아,
와.
와, 이거
아, 감동.
아, 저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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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어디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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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와, 영원 미쳤네.
안 돼! 돼?
와. 지렸는데.
어우, 야.
바퀴 다 뺏겼다.
아니. 아야.
안 돼! 돼?
네.
어디가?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안 돼!
나.
아이고, 이거 지네.
돌아오시다.
원숭이 대전이다.
어여, 어여, 어여. 어프입니다, 형님.
오케이.
어, 너무.
어여, 어여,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어여. 어, 이 새끼 몇 개야?
아니 씨새끼 몇 개야? 오지 마시오.
안 돼!
아, 수영 뭐야?
음 망치.
내가 막길이 되고 싶진 않아.
아!
뭐야?
으아.
아니 뭐야 루시 뭐야?
아. 아. 어, 어.
아.
<laughs> 다행히 꼴찌는 면했구만.
까까. Oh yeah.
어, 튀어.
뾰뾰뾰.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뭐야?
패기, 패기로 죽였다.
뭐야 이거? 못 이겼어?
두두두두두두두. 고마워, 재우.